교구의 한 소속원으로서 책임감을 갖게 하는 자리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잘 되어가기 위한 시작이고.
자주 봤으면 좋겠어요.
이 모임을 통해서 이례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교회 발전을 위해서 항상 세상을 향해서 목소리를 듣고 그 목소리에 따라서 변화하는 교회 모습, 그리고 교회가 세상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지 더 심도 깊은 고민들이 오늘 모임을 계기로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길 희망합니다.
근래에 들어와서 영세자 숫자가 급격하게 줄어들고 냉담자 숫자는 급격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원인이 어디에 있는지 성찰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제대로 선포하지 못하여 이웃들에게 지친 세상의 희망과 기쁨을 나누지 않아서 이러한 결과를 초래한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나의 말이 아니라 주님이시라면 이 세상을 어떻게 위로하실 것인가? 주님이시라면 어떤 메시지를 세상에 주고 싶은가를.
외부 활동을 하거나 본당을 위해 봉사나 활동을 하고 싶다. 학교 동아리 활동처럼 무언가를 배우는 프로그램이 있었으면 좋겠다 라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새롭게 묻고 알고자 하는 호기심과 듣고 구하고자 하는 친밀한 열정을 지닌 서투른 어린이의 마음으로 오늘 이 대화의 동력이 되어 주시기 바랍니다.
쉬는 시간 없이 2시간 동안 두 가지 주제를 잘 나눠주십사 했는데.
각 조에서 제안해 주신 내용들도 하나도 버릴 것이 없이 모두가 다 소중하게 우리가 다뤄야 될 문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번 한 번만으로 끝나지 않고 조금 계속됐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지친 세상의 기쁨을, 지친 세상의 희망을 세상 속으로 꿈꾸라, 꿈꾸라 빛고을. 새로움 일으키는 복음의 기쁨 맛들이고 하느님 사랑 만난 선교하는 제자가 되어 지친 세상의 기쁨을, 지친 세상의 희망을 세상 속으로 꿈꾸라, 꿈꾸라 빛고을.